높은 콜레스테롤을 조절하는 천연 요법 다섯 가지. 높은 콜레스테롤 수치는 심각한 심혈관 질환의 위험을 증가시킨다. 따라서 오늘은 콜레스테롤을 정상 수치로 줄일 수 있는 몇 가지 천연 요법을 제안한다. 콜레스테롤은 간에서 자연으로 생성되는 지방질이다. 적절한 양의 콜레스테롤은 신체에서 세포막 형성과 호르몬 생성을 위해 사용된다. 그러나 높은 수치의 콜레스테롤은 심각한 합병증을 유발할 수 있다. 그렇다면 어떻게 높은 콜레스테롤을 조절할 수 있을까? 많은 경우에서 높은 콜레스테롤 수치는 눈에 보이는 증상을 유발하지 않는다. 이 때문에 많은 사람들이 이를 소리 없는 살인자라 부른다. 이러한 이유로 때에 적절한 치료를 받지 못한다면 심장마비, 뇌졸중, 기타 심각한 위험을 유발할 수 있다. 높은 콜레스테롤을 조절하는 천연요법. 높은 콜레스테롤을 조절하는 천연요법은 약용식물과 콜레스테롤 조절을 증진시키는 향신료로 구성된다. 그러나 이 효과에 대한 연구는 종래 또는 약리학의 치료와 비교하면 제한적이다. 따라서 높은 콜레스테롤을 조절하기 위한 계획을 짤 때 이러한 선택지를 염두에 두어야 하지만 의사가 처방한 약물을 대체해서는 안 된다. 한편으로 안전에 대해 의사와 상의하는 것은 매우 중요하다. 이러한 요법 중 일부는 특정 약물과 상호작용하거나 사용 금지 사유를 가질 수 있기 때문이다. 일. 황기. 황기는 중국 전통의학에서 사용되는 인기 허브이다. 면역 체계를 강화하고 감염을 예방하는 데 자주 사용된다. 반면 일부 연구에서는 콜레스테롤 수치를 낮춤으로 심장 건강에 도움이 될 수 있다고 주장한다. 섭취 방법. 먼저 황기 뿌리 가루 일 큰술을 따뜻한 물 한 잔과 섞는다. 다음으로 공복에 마신다. 일주일에 적어도 삼 번 마신다. 이. 아마씨. 아마씨는 최근 흥미로운 건강상의 이점으로 인기를 끌고 있다. 아마씨의 건강한 필수 지방산과 alpha linolenic acid 에이엘에이 덕분에 심혈관 질환을 방지할 수 있다. 높은 콜레스테롤을 조절하고 싶다면 이는 좋은 선택지이다.
섭취 방법 수십 가지 레시피에 포함시킬 수 있으며 샐러드와 스무디에 넣을 수 있다. 또 다른 선택지는 물에 담그는 것이다. 몇 시간 동안 담가둔 후에 레몬 주스를 넣는다. 매일 공복이나 오전 나절에 마신다. 삼. 콜레스테롤 조절을 위한 마늘. 높은 콜레스테롤을 조절하는 가장 좋은 천연 보조제 중 하나는 엄청난 마늘이다. 이 구근은 동맥에 남아있는 지질을 분해하는 데 도움이 되는 알리신과 항산화 화합물을 가지고 있다. 실제로 혈압을 낮추고 죽상동맥경화증의 진행을 늦춘다. 섭취 방법. 먼저 생마늘 한쪽을 다진다. 그런 다음 레몬즙에 일 큰술을 섞는다. 매일 아침 공복에 이 주스를 마신다. 사. 높은 콜레스테롤을 조절하는 아티초크. 아티초크는 신체에 중요한 이점을 가지고 있다. 건강한 체중 감소에 기여할 뿐만 아니라 독소 배출을 촉진하고 높은 콜레스테롤을 조절한다. 실제로 간 기능을 돕는 가장 많이 사용되는 수단 중 하나이다. 섭취 방법. 아티초크를 사용하여 많은 레시피를 만들 수 있다. 그러나 약용으로 사용하려면 차로 만드는 것이 좋다. 이렇게 하려면 물 일 리터에 마른 아티초크 잎을 몇 스푼 넣는다. 그런 다음 물을 몇 분 동안 끓인 다음 그대로 둔다. 나중에 물이 약간 식으면 찻잎을 걸러 마신다. 주 식사 전에 하루에 이에서 삼 컵을 마신다. 십오 일 동안 이 요법을 따른다. 경고 담관이 막힌 경우, 임신 중 또는 수유 중에는 이 요법을 사용하면 안 된다. 오. 마테차. 마테는 강력한 항산화 효과가 두드러지는 약용식물이다. 덕분에 마테차를 마시면 높은 콜레스테롤을 조절하는 데 도움이 된다. 실제로 마테 추출물은 장에서 콜레스테롤 흡수를 차단하여 체내에 축적되는 것을 방지한다. 섭취 방법. 먼저 끓는 물 일 슬래시 이 엘에 마테잎 삼 작은술을 넣는다. 다음으로 차를 덮고 그대로 둔다. 조금 식으면 여과시켜 마신다. 십오 일 동안 하루에 두 컵 마신다. 일주일 동안 휴식을 취하고 다음 치료를 다시 시작한다. 경고 불안, 불면증, 조절되지 않는 고혈압 및 신경계 문제가 있는 경우 마테차를 섭취하면 안 된다. 검사 결과 콜레스테롤 수치가 높다고 나타났는가? 의사의 권장사항을 따르고 이러한 자연요법으로 치료를 보완해보자. 콜레스테롤 수치를 주시하기 위해 정기적인 검진을 예약하면 좋다.